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 현장에서 어제 저녁 혈흔과 작업복 등이 발견됐습니다. 현재 수색 작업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양창희 기자, 지금 수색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사고 수습대책본부는 조금 전인 아침 일곱 시쯤 수색을 재개했는데요. 아직 실종자 발견과 관련해 추가로 들어온 소식은 없습니다. 대책본부가 사고 현장에서 실종자의 것으로 추정되는 작업복과 혈흔을 찾아낸 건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이었습니다. 붕괴된 아파트의 이십칠 층 안방 쪽에서 발견됐는데 잔해가 쌓여 있어서 내시경, 자, 자세히 보기 위해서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봤더니 혈흔과 작업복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첫 사망자를 수습한 지 열흘 만이고 사고 발생으로부터는 보름 만의 일인데요. 내부에 잔해가 겹겹이 쌓여 있어 접근이 쉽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대책본부는 철근을 절단하고 진입로를 확보하며 수색 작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수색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네, 실종자의 것으로 추정되는 혈흔과 작업복이 발견된 이십칠 층을 중심으로 수색 작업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십칠 층과 위층인 이십팔 층은 앞서 인명구조견을 비롯해 어제 투입된 탐지견들도 이상 반응을 보인 지점이기 때문인데요. 소방청은 탐색구조 전문대원 동원령을 통해 전문 구조 인력 서른 명을 추가로 투입해서 집중 수색을 벌일 계획입니다. 장비 보강도 이루어집니다. 대책본부는 수색 장비와 건물 안전 보강에 필요한 자재를 상층부로 올리기 위해 주말 동안에 건설용 리프트를 설치할 예정인데요. 리프트가 설치되면 장비뿐만 아니라 구조대원들도 고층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한 만큼 수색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양창희입니다.
네, 그동안 광주 화정 아이파크가 왜 무너졌는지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경찰이 어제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공사 편의를 위해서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들어서 지지대를 만들고 아래층 지지대는 빨리 뺀 것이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보도에 김정대 기자입니다.
화정 아이파크는 총 여덟 개 동. 다른 동들과 달리 무너진 이백일 동엔 삼십구 층의 야외 테라스와 화단이 설계됐습니다. 무너진 건 모두 이 야외 테라스와 화단 구역입니다. 사고 당시 철근 콘크리트 공사 중이었던 삼십구 층 바닥과 삼십팔 층 천장 사이에는 배관이 들어가는 설비층이 있는데 경찰은 여기에 통상 쓰이는 철제 지지대 대신 콘크리트 받침을 세우면서 하중이 수십 톤 더해졌다고 봤습니다.
공정상 편의를 위해 콘크리트 받침을 세웠다는 건데 설비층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그중 화단이 들어설 곳은 최대 팔십 센티미터만 공간이 남아 철제 지지대를 넣을 수 없어 콘크리트 받침으로 대신한 걸로 보입니다. 무게는 더해졌지만 보강해야 할 그 아래층의 지지대는 오히려 빨리 제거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삼십구 층 타설 작업 시 아래로 세 개 층의 지지대가 있어야 했지만 바로 아래층은 사흘 전에, 그 아래층들도 십여일 전에 모두 뺐습니다. 국가건설기준 표준과 현대산업개발의 자체 시공 지침을 어긴 겁니다. 지지대가 남아있으면 조적이나 창호 등 전체 공정이 늦춰지고 협력업체 입장에서도 추가 인건비가 드는 만큼 공기 단축과 비용 절감이라는 이익이 맞아떨어졌을 거란 게 경찰의 설명입니다.
동바리가 존치가만 되어 있었더라도 이렇게 연쇄적 붕괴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다.
네.
감리라든가 이런 분들이 사회 안전 시스템이 작동이 되어서 그런 것들을 크로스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경찰은 이 같은 공정이 현대산업개발 관계자의 지시에 따른 것이라는 협력업체 측의 진술에 따라 조만간 현상 관계자도 소환 조사할 계획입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대선 최대의 변곡점이 될 설 연휴를 앞두고 대선 캠프마다 호남 민심 잡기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어제 광주를 방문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이번 대선에서 호남 이십 퍼센트 득표에 대한 기대감도 보였습니다. 보도에 이성각 기자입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일박 이일 일정으로 광주와 전남북을 찾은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이 대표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호남에서도 안정적인 지지율을 보이고 있다며 역대 최다 득표를 뛰어넘는 이십 퍼센트대 득표율에 대한 기대감도 보였습니다.
이십 퍼센트 선까지 저희가 득표를 한다면은 대선에서 아주 새로운 저희가 시도를 하는 것과 더불어서 그 뒤에 뒤따르는 지방선거에서 호남의 젊은 인재들이 이제 의지를 가지고 보수 정당에도 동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공약에 대해선 새로운 공약보다는 현안 사업을 뒷받침하겠다며 광주형 일자리 사업과 인공지능 데이터 산업 육성에 속도감이 있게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구체적인 호남 공약은 설 전후 호남 지역 이백만 가구에 전달될 윤석열 후보의 손편지에 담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남에 대한 본인의 기대, 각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호남의 미래 산업과 일자리를 발전시킬 복안을 지역별로 정리해가지고 이번에 편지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
이 대표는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에 대해선 당 차원에서 논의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고, 심도 있는 정책 경쟁을 위해선 다자보다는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양자 티비 토론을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광주 화정동 붕괴 사고 현장을 찾아 피해자 가족들도 면담했습니다.
한편 일부 재보선 지역 무공천 등 쇄신안을 발표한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오늘 광주에서 중앙선대위 회의를 갖고 전통적 지지 기반인 호남표 결집에 나섭니다. KBS NEWS 이성각입니다.
지역신문사 대표 시절 신문발전기금을 유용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직위상실형을 선고받았던 허석 순천시장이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제삼 형사부는 사기 혐의로 기소된 허석 시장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벌금 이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허 시장은 판결 직후 기자들과 만나 시민들께 심려를 끼쳐서 송구하다면서도 재선에 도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허 시장은 지역신문사 대표 시절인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프리랜서, 전문가와 인턴 기자의 인건비 등으로 지급할 것처럼 속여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을 지역신문 발전위원회로부터 지원받아 유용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요양시설과 요양병원은 고령의 환자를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으로 이송하지 않고 자체 치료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곳에서 입소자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집단으로 감염되는 등 확산세가 잡히지 않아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요양원입니다. 지난 십일 일 요양보호사가 감염된 이후 확진자가 백오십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감염률이 칠십오 퍼센트, 코로나십구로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대부분 삼 차 접종을 마쳤는데도 확진된 돌파 감염입니다. 하지만 이 요양원 확진자 상당수는 코로나십구 치료 전담병원으로 이송되지 않았습니다. 방역당국이 의사도 없는 요양원을 동일 집단 격리하고 재택치료 개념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간호사만 추가 지원하고 인근 병원의 의사가 모니터링만 했습니다.
광주가 워낙에 확진자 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요양, 전담 요양병원도 자리가 없어가지고 배정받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보호자들은 초기에 확진자를 다른 전담병원으로 이송해서 격리하지 않은 게 확산세를 키웠다고 지적합니다.
고령자들을 확진자들하고 같이 넣어놓고 관리를 한다고 하는 거는 이백 분까지 다 아마 감염이 돼야지 그때서 뭐라고 입장을 내놓을 건지.
한 달 동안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오백이십 병상 규모의 요양병원입니다. 이곳 역시 투석 등을 이유로 증상이 가벼운 확진자는 전담병원으로 보내지 않고 자체 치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삼백팔십여 명이 감염됐고 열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확산세를 잡지 못하고 병원 안에서 계속 감염된 겁니다.
그 시설의 구조랄지 그 배치 상황을 먼저 점검을 합니다. 한 군데 요양병원은 자체 치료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병원으로 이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자체 치료를 결정한 시설에서 감염 확산을 막지 못하면서 고위험군 시설의 방역 체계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NEWS 최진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오백이십삼 명이 코로나십구에 신규 확진됐습니다. 광주시는 어제 동구의 한 요양병원에서 마흔네 명 등 삼백구십삼 명이 추가로 확진되면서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하루 확진자 최대치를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에서는 목포 스물여섯 명, 순천 스물네 명 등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면서 열여섯 개 시군에서 백삼십 명이 확진됐습니다. 목포 한국병원에서 간호사 일곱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외상센터와 삼 병동 중환자실에 대해 이달 말까지 동일 집단격리 조치에 들어갔고 중증 환자가 발생할 경우 목포 의료원 등으로 긴급 이송될 예정입니다. 목포시 보건소는 확진 판정을 받은 간호사들이 모임을 한 것으로 파악하고 방역수칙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목포시가 지난해 문학박람회에 이어 올해는 음악도시 브랜드를 육성하기 위해 목포 뮤직플레이 축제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목포 뮤직플레이 축제는 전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경연과 공연 그리고 체험 등이 결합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됩니다. 무안군이 소외계층의 문화격차 해소를 위한 문화누리카드 지원 대상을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팔십 퍼센트에서 전체로 확대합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되며 문화예술이나 여행 관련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수시가 여수 밤바다 대표 관광상품인 낭만포차 제육 기 운영자를 선발했습니다. 여수시는 최근 요리 과정과 음식의 맛, 창의성, 향토성 등 일곱 개 항목을 평가해 청년층 일곱 명, 일반 시민 다섯 명 등 열여덟 명을 최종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북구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여성 친화도시 삼 단계로 지정됨에 따라 어제 여성가족부와 함께 여성 친화도시 지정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광주시 북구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여성의 사회경제활동 참여를 확대하는 다양한 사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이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강동완 전 조선대 총장이 유월 광주시 교육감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강 전 총장은 어제 광주시 교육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 실력을 강화해서 광주 교육의 자존심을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 전 총장은 메타버스 교육과 생태계 구축, 기초학력 문해력 강화 등 육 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도 하늘이 맑게 드러나지는 못하겠습니다. 종일 공기가 탁할 텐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정체된 데다 국외에서 추가로 초미세먼지가 유입이 되면서 오늘 광주 전남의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시야는 답답하겠지만 오늘도 많이 춥진 않겠습니다. 광주의 아침 기온이 일 점 팔 도로 어제보다는 삼, 사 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지만 평년 기온보다는 크게 웃돌고 있고요. 한낮 기온도 팔 도까지 올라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가끔 구름 많겠고요. 아침 기온은 영광 삼 도, 함평 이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낮고요. 한낮 기온 팔 도 안팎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구 도, 순천과 광양 십 도로 동부 지역은 십 도 안팎까지 올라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육 도, 강진과 장흥, 완도 구 도까지 올라 비교적 포근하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칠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구름이 다소 많이 끼겠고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로 내려가겠지만 예년 이맘때와 비슷한 기온으로 많이 춥진 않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